이렇다할 숙박시설이 없는 양구 지역에 농촌 체험과 연계한 한옥마을 조성이 추진됩니다. 한 달 살이를 겨냥해 지역 관광 자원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취재에 박상용 기자입니다.
십 년 전 문을 연 충남 공주의 한옥마을입니다. 한 해 적게는 오만 명, 많게는 십만 명 가까이 찾아오는 관광 명소입니다. 아궁이에 군불을 지피는 독특한 체험이 가능해 외지인을 불러 모읍니다. 이런 한옥마을이 양구군에도 조성됩니다. 대상지는 파로호 인근 동수리에 있는 팔천 제곱미터 넓이의 군유지입니다. 여기에 한옥 열두 채를 지어 새로운 관광 명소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여러모로 양구가 좀 힘든 상황인데 빨리 한옥마을이 조성돼 가지고 이 전국에 있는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오시고.
최근 도시민들 사이에서 보름살이, 한 달 살이 같은 체류형 관광이 유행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했습니다. 특히 한옥마을에 자그마한 텃밭도 만들어 자녀 동반 관광객들에게 전통과 농촌이 어우러진 독특한 체험 공간을 제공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양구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단기 거주 프로젝트이고 어, 이 단계 사업은 중장기 프로젝트입니다. 정착 유도로 어, 인구 유입 방안 어, 그런 것까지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예산이 확보되면 내년부터 사업을 시작합니다. 한옥마을 예정지엔 인문학 박물관과 한반도섬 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들 명소와 연계하면 관광객 유치 효과가 클 것으로 양구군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관건은 오십억 원으로 추산되는 사업비 확보입니다. 전체의 팔십 퍼센트인 사십억 원을 정부 예산으로 충당할 계획인데 올해 하반기쯤에 구체적인 윤곽이 나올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용입니다.